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음식TV의 될 겁니다. 오늘은 지오메트리 대시를 해볼 건데요. 지오메트리 대시. 제가 이 게임을 참 좋아해요. 이 맵은 맞다. 이 맵 뭐였지? 아씨, 뭐였더라? 뭐였더라? 이름은 기억이 안 나네요, 갑자기.
못 입어.
자, 여기서 좀 잘하죠.
어야, 뭐야, 아빠, 저, 찌타오, 찌타오, 찌타오 하자, 찌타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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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나. 찌타오, 어야야야, 아야야야, 찌타오, 찌타오, 뭐야, 아바, 찌타오, 오로로로로로.
들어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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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아이님. Hi. 보이로, 모두들 보이로. 보이로. 라이트님 보루. 모두들 다 보이로. 네.
이트 방송? 이트 방송이라. 여러분들 다 보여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힘들게 하는데 좀 사탕 후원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저 진짜 이거 힘들게 하는데 후원 좀 해주세요. 사탕 후원 좀. 제발 10개라도.
안 갈 거야, 그만 집에 있을 거야?
제발 사탕 후원 좀.
여기 있을래, 그만?
제발 사탕 후원 좀 주세요. 사탕 후원 좀 해주세요. 사탕 후원 좀 해주세요. 제발 후원 좀 해주세요. 사탕 후원. 저 진짜 힘들게 일합니다. 이거 깨내라. 시청자분들이 해서 깨느라 힘들었어요.
왜? 노래하며 춤추며 음악도 밤이 어디
아, 여러분들 다 나가면 어떡해요? 오아이님, 보류. 저밖에 없나요? 아이씨.
담궈줘. 뒤에. 얘들아, 옷 입어. 따뜻하게 옷 입어. 얘들 춥다. 긴 내복으로 갈아입어. 안 갈 거야?
저 긴내복이에요.
어?
저 긴내복이에요.
잠바 입어. 와? 닫아라.
저 영상 찍어야 되는데.
그러면 가지 마.
아니요?